오늘은 우리 시바이누를 해외 유명 트레이더가 급등할 수 있다는 트윗이 올라왔는데 그 내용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그러면서 각종 호재와 어떤 점 때문에 우리 시바이누가 상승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래서 이 내용들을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토시 쿠사마의 트윗에 새로운 기업과의 협업 내용을 암시하는 게시글이 올라와서 그 내용을 준비했는데 정말 엄청난 소식인데요. 바로 엔에프에이 루브즈라는 탈금융중앙 서비스를 담당하는 기업인데 이번 협업으로 시바리움에서 금융상품이 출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내용, 제가 영상 후반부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정보를 담아놨고 더 좋은 정보까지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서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채널 고정! 해외 유명 코인 분석가이자 트레이더인 이 아르만도 판토아가 최근 우리 시바이누의 차트의 분석과 상승을 할 수 있는 요인을 분석해 트윗에 올려서 제가 이 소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빠르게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이 시바이누가 폭발적인 성장을 앞두고 있다는 전망인데요. 이 시바이누가 바로 업비트에서 일 점 삼 원까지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공포가 가득한 분위기에 이게 말이 되냐 싶으시겠지만, 근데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이 거래량만 나와도 개인 투자자들이 붙어준다면 말이 안 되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번에 비트가 많이 빠지면서 큰 하락이 있었고, 지금 우리 시바이누가 현재 이 하락이 끝나는 바닥부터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상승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 상승 divergence나 하락 divergence는 월봉, 주봉, 일봉 이렇게 봉 크기가 커질수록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지금 일봉 단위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락이 나온 끝지점 바닥부터 현재 상승이 나와줄 때 상승 divergence가 나와주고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와 준 겁니다. 그리고 상승이 있던 하락이 있던 이 위아래 divergence가 출현을 해주면 그 방향으로 힘있게 진행을 해주는 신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상승 삼각형 패턴이 완성되고 있으며 삼각형이 이렇게 나와주고 돌파한 후에 retest를 걸쳐 상승이 나와준다면 전형적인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패턴 중 하나인데요. 그리고 이 상승 divergence와 이 삼각형 그리고 거래량이 나와준다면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신뢰도가 높은 상승 시그널이 나온 것입니다. 이런 이유와 상승할 수 있는 증거 세 가지가 곧 나와준다면 우리 시바이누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시바이누에 호재가 가득한 상황인데, 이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시바이누 생태계가 점점 커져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시바리움 웹쓰리 프로젝트인 바로 시바 이터니티 게임인데요. 이 카드 게임은 게임만 해도 본 토큰이 생기고 시바이누의 소각이 지속적으로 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게임을 하다 보면 이 캐릭터들이 필요한데 게임 플레이를 하면 자연스럽게 본 토큰이 얻어지고, 아니면 시바이누 코인으로 케이나인 파이낸스를 통해 staking 예치를 시켜놓으면 이 본 토큰으로 엔에프티를 활용해서 캐릭터 카드가 구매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 시바이누 생태계에 있는 아무거나 그냥 하면 계속 소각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트를 가거나 옷을 사서 입거나 그리고 아웃백 같은 레스토랑에 가서 식사를 할 때도 이 시바이누를 통해 카드 결제가 된다는 점이죠. 그리고 이 비자 카드라서 전 세계 어딜 가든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바이누는 주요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현재 이 대형 거래소에서 이 시바이누 카드를 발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크립토닷컴 같은 곳에서 이 시바이누 카드를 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생활에서 결제가 필요할 때 이 카드를 통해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기업들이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이면서 사용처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이렇게 되면 카드만 써도 우리 시바이누의 수급이 증가가 되고 가격 성장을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내용들을 종합을 해보고 결론을 내보자면 우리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은 이제 정해져 있는 사실이고, 그리고 신뢰도 높은 알에스아이 패턴, 그리고 거래량이 동반이 된다면 크게 상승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상승이 가능한 각종 호재 뉴스, 이런 요인들을 모두 종합을 해보자면 이 시바이누의 미래는 앞으로 밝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게 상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르만도 판토자와 같은 전문 트레이더들은 업비트에서 일 점 삼 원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하지만 이 코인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각종 경제지표와 연준의 금리 인하 같은 어떠한 상황이 이득을 줄지 아니면 안 좋은 결과를 줄지 모르겠지만, 지금 시장이 언제 다시 떨어질지 모르는 불안감이 있지만 결국 시장은 우상향하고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근데 다음 내용 넘어가기 전에 혹시 까먹은 거 없으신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까먹으신 것 같은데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소식인데 지금 현재 이 시바리움 레이어 투에서 정말 큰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 엔에프에이 르브즈라는 기업과 중요한 협업 소식에 대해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리 이 시바이누의 대장 쿠사마 시토시는 엔에프에이 르브즈와의 협업을 암시하는 트윗이 올라왔습니다. 이 시바이누와 르브즈의 만남은 엄청난 시너지를 가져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 코인판에서 르브즈는 이 탈중앙에서 유명한 기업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르브즈는 에이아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직접 개발한 자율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디파이 영역에서 혁신을 목표로 에이아이 알고리즘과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통해 이 디파이를 안전하고 일관된 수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쿠사마 시토시가 이 르브즈라는 기업과 협업을 제시를 했는데, 이쯤 되니까 이 르브즈라는 회사가 뭐하는 데인지 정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잠깐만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 르브즈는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을 가지고 자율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디파이 영역에서 실력 있는 기업입니다. 이 실시간 데이터 분석과 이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 일관된 수익을 제공하는 금융 서비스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디지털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미디어 제작, 웹쓰리 삼 점 영 분야에서도 엄청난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두 곳이 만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큰 시너지가 나올 수 있고 상상도 못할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소하겠지만 이 르브즈 대표적인 코인으로는 아테나와 헤르메스 프로토콜이 있고, 그리고 이 헤르메스 프로토콜을 통해 이 아테나를 DeFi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개를 통해 에이아이 기반으로 시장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DeFi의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르브즈와 협업을 통해 시바리움에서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할 것으로 보이는데, 바로 르브즈는 케이너스라는 대출을 시바리움에서 이 시바이누 코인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대출도 받을 수 있고 이제 시바리움 네트워크를 통해 DeFi를 하면 그만큼 높은 투자 수익을 기대해 볼 만하다는 겁니다. 바로 이런 점들을 통해서 시바이누 가격을 올려주는 또 하나의 호재가 되는 거고, 그럼 이제 르브즈와 시바이누는 더 확장된 생태계를 구축하고 아테나의 에이아이 거래, DeFi 보험, 여러 상품이 나올 것이고 시바리움 레이어 투에서 더욱 빠르고 좋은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점들이 우리 시바이누의 가치가 더욱 높아질 겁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손실본 금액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도 진짜 마음고생 많이 하고 너무 힘든 시기를 이겨내서 제 이야기 한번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처음 코인을 접하고 시작한 계기가 있습니다. 지금은 방구석에서 매매를 하면서 방송에 해보고 싶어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트레이더지만 제가 회사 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이 회사 동료가 혹시 코인 하냐고 물어봐서 그게 뭔데? 라고 하니까 목돈 있으면 돈을 한번 넣어봐라 하며 알려준 게 코인입니다. 이렇게 넣어놓고 한두 달만 있으면 수익이 열 배는 쉽게 불어난다고 얘기를 해줘서 처음에 사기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근데 업비트를 보여주면서 이거 그냥 아무거나 사서 한 달 냅둔 건데 이렇게 몇 천이 불어나고 실제로 이거 지금 매도해서 바로 현금으로 인출까지 할 수 있다는 말을 해주니까 거기에 눈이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해본 적도 없는 저는 큰 욕심이 나서 이 코인판에 들어오게 됐는데요. 그렇게 아무것도 할 줄 몰랐던 저는 큰 욕심 때문에 돈을 많이 넣으면 그만큼 벌겠지 하고 대출받아서 넣은 돈으로 백 퍼센트 수익 보면 그걸로 대출 금방 갚고 수익금으로 넣어두면 되겠지, 그렇게 위험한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대출 좀 알아보자 하고 대출받고 여기저기서 돈이란 돈은 다 끌어모아서 수익률이 정말 좋고 큰 수익을 빠르게 준다는 그 말에 속고 또 욕심이 생겨서 매수 타점을 알려준다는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갔는데요. 근데 이게 저한테 있어서 인생의 고비가 되고 나락으로 가는 지름길인 걸 알지 못하고 이때부터 한참 잘못되고 있었지만 눈앞에 그려지는 행복한 상상에 이걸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수익을 보며 코인이 돈 벌기 정말 쉽구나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매매가 여러 번 청산을 당하고 또 깡통을 찾는데 이런 현실 부정에 그만 그걸 복구해야겠다는 생각에 주변 지인에게 돈도 빌리고 집담보 대출까지 받고 병신같이 다시 청산을 당하게 됩니다. 소위 이 깡통을 두 번이나 차면서 그때서야 나락으로 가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내가 지금 가족과 주위 사람들에게 바보같이 행동을 하면서 피해를 주고 있구나 했습니다. 아무것도 몰랐다는 명분 하나에 공부도 안 하고 리딩방에서 시키는 대로 매매를 하고 있었고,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근무 시간을 제외하고 하루 종일 처박혀서 책도 사서 읽고 차트 공부도 수없이 많이 했고, 결국에 매매를 다시 시작해서 이제 빌린 돈도 다 갚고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처럼 리딩방에 당하고 아무 근거도 없는 매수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를 보는 것 같아 많이 안타까웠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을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제 영상을 좋아하고 봐주시는 형님 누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 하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절대 불법 리딩방이나 이상한 매수 타점 그리고 텔레그램방을 운영하면서 거짓된 정보를 주며 사람들에게 금전적인 피해를 주고 이상하고 잘못된 종목 추천을 드리자는 게 아니고요. 이번 시즌에 큰 상승을 보여준 이 밈코인, 이 밈코인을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밈코인이 뭐냐 하신다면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 게임이나 농담에서 시작돼 장난처럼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다들 잘 아시는 코인 있으시죠? 바로 도지와 시바이누인데요. 이렇게 밈코인은 프로젝트와는 다르게 재미와 유머 그리고 커뮤니티 같은 곳에도 퍼져 친근감 있게 다가오는 녀석입니다. 그 테슬라 씨이오 아시죠? 바로 도지의 개버지, 바로 일론 머스크도 재미삼아 만든 게 도지라고 밝혀 엄청 논란이 컸었죠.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로 테슬라 결제를 비트코인으로 받는다는 기사 하나만으로 그날 갑자기 비트코인 시세를 이십 퍼센트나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이 도지코인도 트윗으로 인해 사 원도 안 하던 코인이 팔백 원 이상 큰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그래서 이 밈코인이 수익을 크게 안겨다줘서 수익을 크게 준다는 의미로 생각을 많이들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 밈코인의 열풍을 다시 보여준 이더 계열의 페페나 솔라나 계열의 봉크 같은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처럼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밈코인을 비밀리에 찾아낸 게 있는데요. 바로 이번에 큰 상승을 보여준 블랙록이 bid를 통해 투자한 알더블유에이, 바로 실물자산 토큰인데요. 이번에 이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이 나온다는 정보를 입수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근에 알더블유에이 코인인 온도코인이 크게 오르면서 업비트에서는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인 폴리메시 같은 것들이 일주일 사이에 오백 퍼센트 이상 크게 올라간 거 아시죠? 앞으로 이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이 상장된다는 정보를 입수를 해서 이걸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제가 찾아낸 이 밈코인은 바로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큰 상승을 줄 수 있는 것은 밈코인과 알더블유에이가 주도할 것인데요. 그렇기에 더욱 기대가 되는 토큰입니다. 그럼 우리 시청자 형님 누님분들 매주 로또 사시는 금액으로다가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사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매수하시면 천 배만 올라도 오천 원이면 오천만 원, 만 원이면 일억, 진짜 백만 원만 넣으셔도 과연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근데 누가 이 시바이누 코인 초창기에 나왔을 때 사백만 원 매수해서 일조 팔천억 수익을 본 사람처럼 인터넷 기사나 뉴스에서 보여지는 그런 주인공을 제가 한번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주위에 코인으로 돈 벌어서 대출 갖고 집 사고 차 바꾸고 건물 사는 이런 사람들을 보면 부럽다는 생각밖에 안 드시죠? 근데 이제 우리 형님 누님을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건물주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추천해 드릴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은 바로 이 봉크나 페페처럼 사천 퍼센트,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매집이 들어온 후 바닥을 잘 다지다가 확 올라간 거 보이시죠? 제가 이런 종목을 찾아냈습니다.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고 바닥을 잘 다지다가 올라가겠죠. 차트는 비슷한 매집 기간과 매집 패턴을 보여주고 상승 폭발하는데 지금 보시는 차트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유사하죠. 얼마 남지 않아 상승이 시작될 겁니다. 이렇게 상승이 시작되고 나서 관심을 받을 때 이때 매수하시면 늦은 거고 곤란합니다. 수익은 보지도 못하고 또 물리고 손실을 가져올 가능성이 커지니까요. 지금 이 하락장 속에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이 물려 계시는 분들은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보셔서 손실 금액을 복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힘드실 우리 시청자분들께 바로 이 소개해드릴 종목으로 수익을 빠르게 가져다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 밈코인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먼저 받아보셔서 수익을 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제게 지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비밀리에 입수한 밈코인 보내드립니다. 크게 상승이 가능할 종목이고요. 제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차례대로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거 먼저 받아보셔서 앞으로 봉크나 페페처럼 큰 상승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적은 금액이라도 투자를 하시면 그동안 물려있어서 손실 나신 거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익 본 걸로 그만큼 제가 다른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알려드리면 그때 다른 종목에 또 투자를 하시고 그렇게 해서 저와 함께 수익을 보실 수 있고 그렇게 불어난 시드로 점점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저 이루다가 졸업까지 이룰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소개해드리는 종목에 먼저 투자를 해보신다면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요. 매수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날아가는 차트를 보시며 아, 조금만 내려오면 사야지 하다가 수직 상승하는 차트를 보시며 많이 아쉽고 또 아깝다는 생각을 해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기회를 날리지 마시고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종목에 투자를 해보셔서 지금 저점일 때 큰 수익을 챙겨가시는 게 맞는 겁니다. 그리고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 하시다 보면 고민되는 물건이 있는데 살까 말까 하다가 매진이 돼서 못 사셨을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말고 다른 코인에 매수했다가 물려서 골치 아파하시면서 후회하지 마시고 늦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앞으로 힘들지 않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을 졸업으로 이루어드리는 이루다였습니다.